많아서 너무 많아서 피해서 이제 수업을 들었고 이제는 피할 수가 없어서 다른 것도 많이 고민해봤는데 이걸 해야지 나는 다음을 준비할 수 있겠구나.
아,
매일이 파티처럼 지낼 수 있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선문대학교 3학년 경영학과 정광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문대 경영학과 20학번 2학년 조수진입니다. 일단 선문대학교의 그 커리큘럼? 약간 학생들을 위한 그 지원 시스템이 좋아서 선문대 경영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방학 때 학과만의 약간 특강이 있었어요.
실무 역량 특강이랑 해외 시장 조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희 20년 1월 달에 미국으로 해외 시장 조사 프로그램 나가는데 대부분의 경비를 학과에서 지원해주고 미국에서 이제 아마존이랑 실리콘밸리 그리고 IPP 현장 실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게 이제 기업과 연계돼서 학교 측에서 인턴 비슷하게 이제 갈 수 있는 제도입니다. 학교에서 지원을 해주고 이제 직접적인 경영학과의 실무적인 부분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학교에 유학생들이 많아서 약간 그 유학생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어요. 다음 학기나 아니면 내년에 유학생들과 함께 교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참여할 생각입니다.
이제 열심히 하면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하고자 하고 하려고만 하면 모든 게 다 준비돼 있는 그런 학교인 것 같아요.
네.
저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학생회일 것 같아요. 학생회가 너무 좋아요. 왜냐면 경영학과가 사람이 많다 보니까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하지 않으면 어려워요, 친해지기가. 근데 학생회 신입생 때 들어가면 제 선배님들이랑 놀 수도 있고 동기들이랑 또 친해질 수도 있고 매일이 파티처럼 지낼 수 있다고.
딱 들어왔을 때 뭔가 직책을 맡는다는 건 좀 힘들었는데 과대라는 직책이랑 그다음에 학생회 활동을 통해서 선배들과 친해질 수 있고 동기들과 친해질 수 있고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막 관란한 파티 자주 놀고 막 그럴 수도 있는 그런 느낌?
<laughs> 맞지. 꼭 해야 되는 거 놀기만 하면 안 되고, 저는 열심히 살아가지고 방학 동안에 토익 캠프도 하고 장학금도 받고.
아, 그쵸. 맞아요. 아, 네.
저희 재학 중에 CPA라고 공인회계 자격증, 회계사의 자격증이 있는데 그거 따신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ERP, 그 다음에 회계 관련, 마케팅 관련해서 자격증을 딸 수 있고요. 애초에 수업이 자격증 딸 수 있는 약간 기본적인 베이스가 있어서 수업 성적이랑 자격증 둘 다 목표를 잡아서 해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엄청 멋있는 CEO, 잘 나가는 뭐 사업가 이런 거였는데 사실 저희 이제 생각해보면 어디 취직해야 되지, 뭘부터 준비해야 되지, 현실에 부딪혀가지고 이것도 저도 못했던 시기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
사람이 많고 뭔가 군기가 조금이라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 근데 지금 현실에서 와봤을 때는 그냥 막 과제에 찌들어 살고 그다음에 뭐 사람 많고 전혀 막 군기 같은 거 없고 완전 학교 생활에 퍼펙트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사람이 많다 보니까 같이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있어.
약간 많죠.
도서관에서 모이고.
모이고 아니면은 뭐 수업 중에 뭐 팀플 할 때도 뭐 자주 만나기도 하고 따로 만나는 날도 있고 약간 다양한 것 같기도 하고.
나는 그게 너무 좋았지. 공부하고 할 거 하고 이제 파티 즐기고. 경영학과에서는 경영학 통계, 기초과목, 경영학 원론, 회계학 원론 같은 걸 이제 기본적으로 배우고 그 다음에는
마케팅, 그 다음에 인사, 뭐 회계 같은 다양한 세부적인 내용을 배우긴 해요. 근데 이것도 자기가 원하는 수업을 듣는 게 약간 좋지, 막 이것저것 들으면은 더 혼란스럽고.
전문적으로 이제 준비를 해서 하는 게 수업을 받을 때나 학점을 관리할 때나 그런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계열만, 딱 계열만.
네, 딱 계열만. 막 이것저것 막 생각하는 것은 차차 생각해도 되고 일단 계열만 생각해서 오시는 걸 추천해요.
경영학과가 계열이 다양하다 보니
네.
계산기가 다 해주지 않나, 요즘 시대에는. 너무 많은 노력이 요하진 않지만 통계 쪽은 빅데이터 관련된 부분에서는 꼭 필요한 부분이니까요. 미리 준비하시면은 학점과 관련해서도 너무 도움되고 부담 없이 수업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그냥 계산 방법만 알고 있으면 굳이 수학을 잘 안 해도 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수학을 못 하거든요.
나도 그래. 난 이번에 너무 힘들더라고.
뭐가 제일 힘들었는지?
좀 그 마케팅 관리라고. <laughs> 너도 들었잖아.
<laughs> 저도 마케팅 관리가 좀 힘들었어요.
저희 교수님께서 너무 열심히시고 너무 강의에 대한 의욕이 넘치셔서 분명 3시간짜리인데 5시간, 6시간을 이제 배우다 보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쵸. 6시간? 6시간? 심지어 모든 수업 자료 대부분이 영어로 되어 있어서 고등학교 이후로 달달달달 해석하고 외우고 이해하려고 했던 시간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비중이 높았죠.
토익 캠프 해야겠다.
약간 영어 내용을 좀 살짝 줄여줬으면 좋겠다는 약간 그런 바람입니다. <laughs> 저는 좀 약간 많은 편이라고 느껴요.
많아서, 너무 많아서 피해서 이제 수업을 들었고 이제는 피할 수가 없어서 최대한 즐겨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팀플은 저 혼자만의 일이 아니지만 혼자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아, 뭔가 살 때 원가부터 막 따르르 계산하는 게 있어요.
회계적으로 나도 있는 것 같아.
회계적으로.
맞아, 맞아, 맞아.
의식적으로 막 생각하게 되고, 그다음에 약간 뭐 홍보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뭔가 추가적인 거 생각을 해요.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막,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
그 알바할 때도 이걸 이렇게 비싸게 판다고? 이런 게 있어.
그쵸. 맞아요.
원가가 너무 궁금해.
원가 회계병이죠.
솔직히 도움이 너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회계랑 그다음에 3학년 때 배우는 재무 관련 수업? 그거 들으면은 주식에 도움이 된다고 교수님께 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회계 재무제표를 볼 수 있다는 게. 근데 저는 한번 말아먹어가지고 <laughs> 단타를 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들은 게 있는데 도서관이 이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도서관을 가본 적이 없어서 아, 언제쯤 갈 수 있는지
아, 맞네. 우리 그 몰라? 우리 펜트하우스 촬영장.
몰라요. 아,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저는 애청자죠.
나 봤는데 이쁘시더라.
아, 그쵸. 저는 뭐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나는 근데 우리 학교가 길도 되게 좋고 건물도 되게 이쁘고 평지인 거가 너무 좋아. 주변 애들 보니까 통학이 너무 좀 자유로워서 그게 좋은 것 같아. 왜 바로 옆에 있잖아. KTX도 있고.
아, 저 KTX 한번 타봤는데, 광명역까지는 20분?
응.
20분 걸리더라고요. 학교가 넓어서 밤에 산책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 맨날 기숙사 이용했을 때 밤마다 나가서 산책하고 그래가지고 기숙사 이용하는 사람들에게는 추천할 만해요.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